인사 종류와 관련해 다음 중 정중례. 정중례는 보통은 한 45도 정도 머리를 숙여서 인사하는 거죠. 그죠? 해야 될 경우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을 찾는 거죠. 일반적으로 정중례를 해야 하는 경우는 조금 격식 있는 자리, 그죠? 그래서 집안의 높은 어른을 처음 뵈었을 때, 그 다음에 의식 행사니까 상견례 자리에서 혼주 간에 처음 인사를 나누는 경우, 그 다음 3번 공식 업무상 처음으로 VIP를 접견하여 인사하는 경우, 그죠? 그 다음에 구직을 위해 면접장에서 면접관과 처음 대면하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정중례 45도를 해야 됩니다. 사람들이 길게 길게 줄을 서 있는 구내 식당은, 자, 식당이라는 자리는 어떤 장소예요? 굉장히 불편한 장소죠. 그죠? 불편한 장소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돼요? 정중례가 아니라 목례, 그냥 눈인사 정도만 하고 지나가시면 돼요. 그래서 뭐 직장 선배든 여기서 회사 대표를 만났다 하더라도 우리는 목례를 하고 가는 게 맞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불편한 장소라고 하면 구내 식당도 있고 또 어디가 있을까요? 계단도 있을 거고요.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식당, 그죠? 그 다음에 화장실. 이런 곳에서는 다 불편한 장소이기 때문에 목례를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사의 종류 한번 책에 있으니까 그대로 읽어보시면 되고요. 시험 문제에서는 인사 목례에 대한 특징이 시험 문제 나오기보다는 해야 할 상황이 시험 문제 나와요. 목례는 15도 인사를 한다. 고개를 까딱하는 정도 아니면 눈인사 정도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방금 설명했던 불편한 장소들이 나오죠. 그죠? 이런 장소에서는 전화 통화 중에서도 목례를 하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예전에 나왔던 문제, 직장 내 동료 사이 또는 한 번 만난 사람을 또 만났을 때, 이럴 때는 요 정도의 인사, 15도 정도의 인사를 한다. 또는 눈인사만 하고 지나가도 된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2번. 비즈니스 업무와 관련해 여성의 올바른 패션 이미지 연출을 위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는 거죠. 그죠? 거리가 먼 것. 1번. 깔끔한 정장 차림과 노메이크업을 통해 단정한 이미지를 연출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노메이크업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는 해요. 그냥 적당하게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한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답이 1번이에요. 조금 민감한 문제긴 한데 요즘 여성 운동가들에 의해서 이런 것들에 대한 뭐 논의가 일기는 하지만 우린 기본적인 예절 측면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핸드백은 정장과 구두색과 어울리도록 한다. 그 다음에 지나치게 크고 화려한 액세서리는 삼간다. 그죠? 그 다음에 화려한 색깔의 모발 염색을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다. 향수는 은은한 향, 소량을 뿌리는 것이 좋다 해서 기본적인 예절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성 복장에서는 일단 머리와 화장이 있겠죠, 그죠? 머리와 화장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서 나왔던 예시, 노 메이크업 때문에 이게 틀린 거죠, 그죠? 그래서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그냥 뭐 수수하게 한다, 그죠? 단정하게. 유니폼과 그 다음에 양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장이죠, 그죠? 유니폼 같은 경우에 어떻게 착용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타킹은 일반적으로는 피부색과 가까운 색을 입고요. 그 다음에 뭐 올이 나갔는지를 checking을 해보시면 되죠. 그죠? 구두 같은 경우는 뭐 뒷굽이 이렇게 망가져 있지 않는다든가 또는 뭐 그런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 복장에 대해서는 그다지 크게 문제가 많이 안 나와요. 이 문제 한 문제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3번. 다음 중 고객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사용한 후 고객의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고객 불만 유형을 우리가 효용 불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살펴보시면요. 고객 불평 유형은 일반적으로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가 방금 풀었던 효용 불만이 있죠. 물건을 써봤는데 사용했는데 욕구 충족이 안 된 경우, 아, 이거 좀 안 좋다, 이런 거죠. 그죠? 그다음 심리적 불만이 있습니다. 서비스나 제품의 성능이나 기능보다는 어때요? 사회적 수용, 개인 존중, 자아실현 측면에서 불만이 생기는 거. 그 다음에 균형 불만이 있고요. 고객 기대 수준을 중요시하여 고객 필요와 욕구를 충족시켰더라 하더라도 고객 기대 수준보다 낮았을 경우. 그 다음에 상황적 불만이 또 있겠죠. 그죠? 여러 가지 형태의 소비생활과 관련된 상황적 요건, 시간, 장소, 목적에 따른 불만이 생길 수 있다. 이 문제는 효용 불만 하나밖에 시험 문제 안 나왔어요. 이때까지. 효용 불만만 정확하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 4번. 이미지의 형성 과정과 관련해 다음 보기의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보기를 살펴보면 인간이 환경에 대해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으로 주관적이며 선택적으로, 그죠? 이루어지기 때문에 동일한 대상에 대하여 다른 이미지를 부여하게 된다라고 나오죠. 이거는 어떤 대상을 보고 뭘 하는 거죠? 알아채는 과정이죠. 뭔가 알아챘다, 알았다, 이게 지각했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지각 과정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이미지 형성 과정은 이 세 가지 단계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이게 최근에 나온 문제인데 지각 과정을 거쳐서 그 다음에 사고 과정으로 가죠. 그죠? 그 다음에 감정 과정으로 세 단계를 거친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각 과정에서는 첫인상, 어떤 사물을 보고 내가 알아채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어떤 환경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다. 대신에 이때는 객관적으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주관적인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동일한 대상에 대해서도 다른 이미지를 부여한다. A라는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의 어떤 판단이 다 달라진다라는 거죠. 첫인상이 모두 다 주관적으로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고 과정은 이렇게 선택되었던 것과 과거에 관련된 기억과, 그죠? 그 다음에 현재 지각이라는 투입 요소가 혼합되어 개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것. 그 사람의 잠재되어져 있던 경험이라든가 또는 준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이미지 형성이.
근데 감정과정 같은 경우는 지각과 사고 이전에 감정에 의해 반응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감정 반응은 확장 효과를 가진다. 그래서 여기서도 지각과정 하나만 시험 문제 출제되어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순서가 시험 문제 나온 적은 없고요. 아, 지각과정은 뭐 이러한 거구나라는 정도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